안녕하세요. 집콕과학놀이의 현주쌤이에요. 오늘의 집콕놀이는 잠수함 놀이. 꽉, 슝, 꽉, 슝슝. 준비물은 스틱 커피 봉지 1개, 칼라클립 6개, 가위, 자, 네임펜, 500ml짜리 페트병 1개. 준비물 준비 다 됐으면 시작해 볼게요. 커피가 담아지는 끝부분을 0에다 맞추고요. 3cm 되는 부분에다가 표시를 하세요. 이제 잘라줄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지금 눌러진 부분은요, 한 칸만 남기고, 이 줄 보면 한 칸 수가 보이거든요. 한 칸만 남기고 잘라줄 거예요. 끝부분이 뾰족해서 다칠 수 있으니까 살짝 다듬어 줄 건데요. 구멍이 나지 않게 조금만 다듬어 주세요. 이렇게 모양이 잡혔으면 클립을 3개를 한 줄기차로 연결할 거거든요. 손끝으로 잡고 모양을 똑같이 만들으세요. 이제 이 작은 가운데 구멍에다가 큰 구멍을 쑥 넣어줄 거예요. 이제 똑같이 끝부분 잡고요. 이렇게 연결하면 쑥 들어가요. 한 줄 완성. 다시 이렇게 한 줄기차짜리가 2개 생겼죠? 큰 둥근 부분은 봉투의 속으로 들어갈 거고요. 작은 둥근 부분은 봉투의 바깥으로 나오게 이렇게 클립을 껴줄 거예요. 이렇게요. 이제 뒤집어서 봉투 안으로 둥근 부분 큰 게 들어갈 거고요. 작은 부분은 바깥으로 나올 거예요. 다 꽂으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? 커피 봉지 안에 손가락을 넣어서 공간을 크게 만든 다음에 병에 넣어줄 거예요.
그런 다음 물을 채워주세요. 이 정도까지 채워줬어요. 이제 병뚜껑을 꽉 닫고 병을 눌러볼게요. 잠수함이 슝 내려가요. 병을 꽉 누르면 잠수함이 바닥으로, 힘을 살짝 빼서 누르면 가운데에 오고요. 힘을 완전히 빼면 위로 슝, 아래로. 살짝 힘을 줬다 빼면 에구, 위로 갔네. 다시 한번 꾹 누르면 아래로, 놓으면 위로. 꽉 눌렀어요. 이제 꽉 눌렀다가 힘을 살짝 빼서 누르면 가운데 잡았네. 잠수함 어디 가려고 하니? 못 가. 못 가, 못 가. 못 가지롱. 슝. 이렇게 병을 꽉 누르면 물에 누르는 힘인 수압이 커져요. 수압이 커지면 잠수함을 누르게 되고요. 잠수함이 찌그러지면서 몸집이 작아지면 물이 물체를 띄우는 힘인 부력이 작아지면서 아래로 슝 내려가게 돼요. 손을 다시 떼면 수압이 원래 크기로 되면서 수압 때문에 찌그러졌던 잠수함이 원래 크기대로 커지고요. 이때 부력을 다시 받게 돼서 잠수함이 위로 슝 떠올라요. 오늘은 부력을 이용해서 잠수함 놀이를 해봤어요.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, 안녕.